네, 그럭저럭 열흘을 이 도시에만 머무르게 됐습니다. 네, 제가 여기서 보고 느낀 것들, 아디스아바바 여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떠들어 볼까 합니다. 네, 일단은 여기는 이제 고도가 2300m 정도 되는 고원지대예요. 저같이 고산 증세를 심하게 느끼시는 분들한테는 하루 이틀은 좀 숨차고 버거울 수 있다는 점. 그래서 날씨가 지금 또 잠깐 나오는 사이에 이렇게 흐려져서 빗방울이 내리고 있고, 막 날씨가 추웠다 더웠다 막 난리에 난리. 그래서 경량 패딩도 필요한 날씨. 그리고 여기는 이제 들어올 때 아웃 티켓이 필요한데, 육로로 이동하거나 아직 저처럼 계획이 없으신 분들은 에티오피아 항공에서 예약을 안 하고 그냥 가격을 홀드해 놓는 그런 기능이 있어요. 네, 그렇게 해서 아웃 티켓을 마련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코이카라든지 각종 NGO 단체에서 봉사하러 오신 분들이 정말 많아요. 네, 그리고 이제 황당한 건 한국에서 아주 먹어주는 이단도 여기 하나 있어요. 하나인지 두 개인지. 네, 그래서 여러분들 아프리카도 오실 때 수상해 보이는 것들이 있어요. 특히 그 한국어 말하기 대회. 그렇게 해서 뭐 한국 보내준다 해갖고 현지인들 꿰내는 게 있고, 현지 뭐 봉사 캠프가 또 너무 즐거워만 보이는 그런 블로그들이 있어요. 꼭 올 때 그 단체명들을 꼭 한번 검색해서 꼭 확인하시고, 좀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프리카 오실 때. 그래서 유심 사는 법, 공항에서 사는 게 제일 좋은데, 나와서 충전하는 건 쉽지만 유심카드 처음에 그 아이디를 가져가서 개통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가게를 찾는 게 좀 어려워요. 그래서 일단은 10불에 개통을 하고 나오는 게 좋습니다. 나와서 충전하는 법을 일단 살짝 보여드릴게요. 그냥 이런 구멍가게에서 telephone card가 있냐고 물어보면 돼요. 아, ሰላም? Telephone card? 50? Yeah. አመሰግናለሁ. 여기 다이얼이 그냥 적혀 있어요. 저기 써 있는 숫자대로 805 하고 그냥 통화를 누르면, 이러면 이런 게 되게 빠딱빠딱 잘 와요. 이걸 이제 충전하는 코드는 999 샵 999 별. 한 달 인터넷 무제한이 1000비르. 그렇습니다. 이렇게 핸드폰을 사용하면 돼요. 이 아디스 아바바에서는 정말 빨랐어요. 네. 느리다고 생각해본 적 한 번도 없고, 뭐 라이브 스트리밍도 했었고 유럽보다도 훨씬 빨랐다는 거. 그런데 이제 이 유심을 사야 될지 말아야 될지, 내가 과연 이 도시에 계속 머물지, 뭐 유심이 필요할지가 좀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결론부터 이야기하면 저는 이 아디스 아바바는 빨리 스쳐 지나가면 되는 도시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제가 생각하는 아프리카 여행의 진짜는 이제 여기 밑에서부터 있는 뭐 바오밥이라든지 뭐 사파리, 뭐 하쿠나마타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냥 빨리 스쳐 지나가는 게 좋지 않나라는 게 저의 생각.
뭐 그래서 위와 같은 이유로 이제 아디스아바바에서 조금만 머물기로 했다라고 하면 제가 제일 추천하고 싶은 숙소는 그냥 한인 게스트하우스. 픽업을 해주셨고 아침 점심을 주셨고 빨래가 공짜. 조건은 바뀔 수 있지만 그렇게 하면 공항에서 환전하고 ATM 인출을 절대 하면 안 되는데 픽업을 해주시니까 그 돈을 낼 필요 없이 그냥 가면 된다는 거. ሰላም ነው. 아, no, thanks, thanks. Ciao. 아우, 태워주신다고. 그런데 이제 위치가 좀 시내하고 멀어져서 그래도 잠깐이지만 좀 시내를 둘러보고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머물렀던 숙소를 한번 추천해 드려 볼게요. 현지 친구가 알려준 곳이라 좀 생뚱맞게 골목 안에 있는데 여기가 그냥 현지인들 거주 지역이라서 위험한 일이 없어요. 이 친구 말로는 여기가 괜찮다고 해서 여길 잡았는데 이게 괜찮은 건지 사실 모르겠음.
Video. Hi, say how are you?
I'm good.
Okay. <laughs>
근데 오히려 이게 약간 반전이 아예 너무 시커멓고 가로등이 많이 없으니까 아예 안 보여, 서로가 서로를. 제 앞에도 사람들이 한 5명 있는데 잘 안 보여. 지금 여기서 제일 눈에 띄는 건 내 카메라 라이트. 내가 말 안 하고 그냥 고개 숙이고 지나가면 아무도 알 수가 없어. They have a party here?
I think do you want to see?
Yeah, can I?
Yeah, I think we can.
진짜? 힘들어 그런 거래.
አላውቅም። Hi, እንዴት ነህ? ትንሽ ይህ ብዬ ነው ድምፅ ስለሰማሁ።
ሰላም ነው?
እንግዳ አለብን ቦታ
우와. 파티하는데 들어왔어.
ፈታ በል አንተ እንዳይደብርህ።
그냥 청주 느낌? 사케 같은 느낌인데? 한 40도쯤 되나 보다. Wow. 다 춤을 잘 추는 건 아니구나. <laughs> 아프리카 분들이시라서. አመሰግናለሁ.
It is Ethiopia
와. 양고기 주셨어.
Yeah.
인제라하고 양고기.
እንጀራ. It is ዳቦ.
이게 전통빵.
Yeah.
신기해. 짠, 여기입니다. 여기가 레스토랑 살람노. 좋은 게 여기가 진짜 위험해서 밖에서 술 못 먹는데 맥주를 800원에 팔아요. 한 병에 330. 뭐 그런 것들이 해결되고, 방을 보여드릴게요. 엘리베이터가 있는데 정전이 되면 되게 재밌기도 하고. 오. 오. Suite. Suite. 방이 있고, 두 명 잘 수 있고, 뭐 발코니도 있네 나름. 여기 open kitchen 있고, 저쪽에도 있네. 그리고 화장실 있고. 짠, 여기가 더블, 싱글에, 네, 여기에 kitchen이 이제 이렇게 냉장고랑 같이 방 안에 있는 형태. 화장실도 굉장히 넓게 있고. 제가 맨 처음에 받았던 방. One more room. 제가 머무는 이제 싱글룸인데, 1000이고 주방이 없고, 여기 이렇게 책장이 있고, 화장실 한 있고. 제가 맨 처음에 kitchen이 같이 있는 걸 했다가 들어갔더니 냄새가 좀 나고, 아니나 다를까 싱크대 밑에를 보니까 바퀴벌레가 너무 많아요. 청소를 제대로 하지 않기 때문에. 어차피 에티오피아에서 어딜 가도 바퀴벌레를 피할 수는 없지만, 그래서 좀 덜 나오려면 부엌이 없는 형태로 하시면 되고, bedbug랑 벼룩이 없었던 걸로 굉장히 만족하고, 7박을 했는데 제 짐 건드리지 않은 거에도 만족. He's the manager of here. He guarantee us to the pickup service for free to the end. So I will leave his number for WhatsApp. 픽업을 무료로 해주기로 받아놓은 상태고, 아주 강추하고 이런 건 아니지만 괜찮습니다. 이 동네 보여드리면서 물가를 살짝 보여드릴게요. 제가 자주 가는 빵집.
여기가 제가 자주 가는 빵집이고, 요게 이제 한 35비르 정도 하고 제가 자주 먹는 게 <laughs> 12.
25. 12.
12. Can I have one shoe? 이거. Yeah.
This?
One, one.
One.
Yeah.
Okay.
오. አመሰግናለሁ. Ethiopian shoe. ቆንጆ, ቆንጆ.
ቆንጆ ነው።
ቆንጆ.
አማርኛ ትችላለህ?
<laughs> I go to Madagascar.
What?
Madagascar. Fly.
Okay.
Madagascar.
ኧረ ኦ
<laughs> 오케이.
ጠፋብኝ።
Bye bye. Ciao.
እሺ ቻው።
여기 분이 항상 저렇게 되게 친절하게 해주셔가지고 빵을 자주 사 먹었었고, 여기가 이제 그 옆에 살짝 작은 길. 여기가 이제 제가 자주 가는 과일 가게인데, 뭐 망고가 키로에 35비르, 파인애플이 뭐 한 60, 80비르, 수박도 뭐 한 60, 80이었는데 토마토도 있고, 요 정도 가격. 자, 이제 제가 추천받은 아디스아바바의 맛집으로 한번 이동을 하면서 이동하는 방법이랑 또 돈을 어떻게 뽑아서 써야 되는지를 보여드릴게요. 페레스랑 라이드라는 어플이 있습니다. 그거를 일단 다운받고요. 갈 곳을 찾아서 이렇게 그냥 부르면 돼요. 근데 이게 아까 전에 전화가 중요하다는 게 왜 그러냐면, 이렇게 기사가 연결이 됐잖아요. 그러면 그냥 100% 이렇게 기사한테 전화가 와요. I'm sorry, but ride, ride, ride taxi.
ራይት
야, 택시 이거 한 번만.
ሰላም ነው ወንድሜ። በሩ ላይ ነው፣ አትክልት ቤት ፊት ለፊት አለ እሱ ጋር። እሺ
አመሰግናለሁ.
ሰከንድ።
Second. አመሰግናለሁ. 이렇게 굳이 지역을 전화로 다시 설명을 해줘야 오시거든요. 근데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주변의 지명을 아무리 말해도 모르고, 뭐 여기가 이제 설명하신 어떤 방법이 있나 봐, 도로명 주소처럼. 그래서 이렇게 주변의 분들하고 좀 친해지고 어디 가면 인사를 잘 받아야 돼요, 먼저. 그래야지 이렇게 좀 도와주시니까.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니야. 아, ሰላም ነው. 에드나몰? 야. 지금은 제가 여기서 정말 아무도 모를 수 없는 그 랜드마크를 설명해서 가시는 건데, 이를테면 한식당을 가거나 어디 갈 때도 통용되는 어떤 주소를 말하지 않으면 못 가요, 이분들이. 그래서 통화가 꼭 필요한 게 한식당에도 전화를 해서 그 직원분이 설명을 해주셔야 돼요. 그렇게 해야지만 갈 수 있다는 거.
근데 이제 동남아 같은 데서는 기사님들이 가끔 내 핸드폰을 빌려 쓸 때 보급형 핸드폰에는 자이로스코프 기능이 없어서 내비게이션이 안 돼서 그런 경우가 많았는데, 여기는 제 걸 들여도 보지를 못하세요. 지도 보는 법을 못 배워서 그렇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사실 우리도 무슨 뭐 이거를 뭐 거창하게 뭐 독도법을 배워서 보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 가지 어떤 기초가 되는 그런 교육이나 이런 것들이 정말 좀 중요한 게 참 이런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에티오피아에서 돈 쓰는 법을 또 알려드릴게요. 공식적으로 구글에 뜨는 환율하고 실제 시장 환율이 달라요. 암환전을 하셔야 되는데, 예를 들면 ATM에서 뽑으면 10만 원이 나가는데 50불밖에 못 잡고, 여기서 암환전을 사람들한테 하면 100달러를 받을 수 있는 거의 2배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제가 환전한 걸 일단 보여드릴게요. 네, 에티오피아에서는 이 돈을 절대로 카드를 쓰면 안 돼요. 무조건 환전. 근데 뭐 이란이나 그 아르헨티나처럼 이게 어디 가서 할 수 있는 상점이나 이런 게 찾아보기가 어려웠어요. 제가 보기로는. 암환전이라고 하니까 뭔가 좀 어감이 그래서 좀 무섭고 이런데, 네, 그냥 진짜 그게 시장 통화예요. 네. 그래서 제가 있는 호텔까지 와서 이 환전을 해주기로 한 일종의 제가 여기 이제 뚫어놓은 어떤 거래처를 여러분께 공유하고, 네, 저분한테 제가 개런티를 받아서 좋은 환율을 약속받고 그렇게 한번 해봅시다. Okay. Now it's okay. So 10,000, 10,000 is okay. 이렇게 해서 돈은 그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That's football stadium, right?
Yeah.
Wow, it's big. 꼰조.
It's the new one.
꼰조.
Chinese made it now.
Ah, really?
Yeah.
Edna Mall is the biggest mall here.
No, no, Chinese bought it.
Ah, really? Chinese buy it?
Yeah. They bought it 800, around 800 million last year, but they are offered now 1.2 billion to sell it back.
In 500 meters, turn left.
저렇게 swipe를 하면 기사님이 가격이 떠요. 오, 오케이.
170.
107.
Okay, sir.
አመሰግናለሁ.
Have a good day.
Have a good day. Bye bye. 그래서 제가 오려고 했던 곳은 바로 여기예요. 짜잔. 코친 프라이드 치킨. 우리가 아는 그 후라이드 치킨 맞아. 맛있다.
으아, 길에 나오자마자 구걸하는 사람들이 또 너무 많네. 토모카 커피가 어딨지? 토모카, 토모카. No? 토모카 커피 없어졌나 보다. 여기로 가야겠다. 에피시니? Macchiato? Can I just have a espresso? Espresso? Yeah. 에스프레소 하나 주문. 지금 비도 많이 오고 아까 나오면서 택시기사님이랑 얘기한 것도 그렇고 near at the mall.
There is a double 5 minutes away.
Lot of thief.
Yeah, even the kids.
Okay. Okay, thank you very much.
No problem.
나갔는데 오늘 또 지난번보다 더 못할 광경들을 봐가지고 도저히 길거리 지나가면서 치안 얘기를 못하겠어. 여긴 너무 무서워 정말. አመሰግናለሁ. Thank you. 와, 에티오피아 에스프레소를 먹어볼까? 아, 진짜 프리미엄 예가체프 원두로 만든 이 커피는 맛이 정말 완전히 다르네요. 까지는 솔직히 모르겠고 그냥 쓴데? 잘 모르겠네. Hey, yeah, it's really strong. You want some drink? Alright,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Enjoy. Have a nice day. Yeah. Sorry? Yeah, Madagascar. Yeah. Huh? What's your name? Slashy. I will think about it. Thank you. Have a nice day. 저분들은 그래도 양반. 그래서 이제 에티오피아의 치안에 대해서 우리 이야기를 해봅시다. 저는 그냥 위험하다고 말하고 싶어요. 그렇게 알고 어차피 볼 것도 없으니까 아, 위험하고 볼 것도 없는 것 빨리 지나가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이유를 한 네 가지로 나눠볼게요. 첫 번째가 여기 이제 경제 상황, 뭐 아프리카의 선입견 뭐 이런 거. 이 에티오피아는 그대로가 맞아요. 예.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열악하고 치안 얘기를 할 때 정치랑 경제 여기를 좀 곁들여서 할 수밖에 없어요. 제일 카오틱했던 곳이 니카라과, 한 볼리비아 이 정도였다면 여기는 그거의 한 10분의 1이에요. 여기서 내가 조금만 머뭇하면 진짜 이 길거리에서 내 팬티까지 벗겨가겠다라는 느낌이 들고, 이분들한테 정말 미안하지만 저는 좀 위협을 많이 느꼈어요.
Night life를 좋아하는 편이라 혼자 나가서 맥주도 먹고 뭐 밤새 놀다가도 들어오고 했는데 아예 엄두가 안 나요. 아예 엄두가 안 나고, 더 와닿게 말씀드리면 여기 공장에서 일하면 한 달에 얼마 받는지 아세요? 동남아가 한 30만 원 정도 받는다고 알고 있는데 여기는 여기 지금 치안 상황을 보여주는 것 중에 하나가, 제가 어제 돈을 주고 옷을 달라고 하길래 마침 제가 버릴 옷들이 좀 있어서 그래 그걸 줄게 했더니 오늘 계속 전화가 오는 거예요. 내가 시간이 없으니 아침에 내가 호텔에 남겨놓고 가겠다. 호텔에서는 분명히 그걸 나한테 안 줄 것 같다. 이 정도예요. 이렇게 힘들고 그냥 옷을 놓고 가면 서로 이제 좀 가지려고 하는 그런 식으로 그 정도로 좀 어려운 상황 자체가 너무 안 좋아서 치안이 정말 안 좋다. 그런데다가 여기 짜튼지 까튼지 하는 마약 성분의 어떤 풀을 많이 씹어요. 이 에티오피아 안에서는 그거를 합법적으로 허용을 하고 사람들이 즐겨 씹는 상태. 마약이라는 건 이제 환각이 있다 보니까 이 대낮부터 이 아예 눈알이 풀려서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좀 무서워요. 근데 그게 왜 무섭냐면 이제 세 번째 이유랑 또 연결이 되는데 동양인 혐오가 있어요. 사실은 동양인이 아니라 특정 나라일 수가 있는데 어떤 나라가 이 아프리카 전체를 거의 경제 식민지화하고 있어요. 여기서도 아까 저 기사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여기 어떤 상징이었던 어떤 쇼핑몰도 인수해서 지금 더 막 거의 한 1.5배 값에 팔고 막 이러느라고 여러 가지로 굉장히 좀 밉상이고, 실제로 증오범죄가 있어서 그 나라 사람 한 명이 죽었고 그 나라 공장이 불탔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단순히 그냥 칭칭총하는 조롱을 넘어서 약간의 살기? 좀 그러한 기운들을 좀 느꼈어요, 지나가면서. 그래서 또 여기는 정말 조심해야 된다. 그리고 유럽 backpacker들, 그런 백패킹 문화가 워낙 오래돼서 그 European들이 없는 데가 없어요. 뭐 인도 어디 산골 마을, 뭐 브라질의 나체 부족 가서 막 현지 체험한다고 하고 그런 정말 특이한 사람들이 많은데 한 명도 못 봤어요, 열흘 동안. 근데 분명히 그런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아디스아바바를 여행할 수 있는 팁을 한번 나눠보았습니다. 이 아디스아바바가 아프리카에서 제일 허브공항, 우리나라까지도 직항 노선이 있고요. 방콕에도 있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여기서 많이 시작하실 거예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도 오기 전에 아프리카가 처음이다 보니까 정말 무서운 게 많았고 걱정이 많았는데요. 정해진 수칙들을 지키면 재밌게 여행하고 갈 수 있다. 그러면 테디 여행기 아디스아바바에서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